오늘 이제 리에가 한국에 온 지 한 4일째로 이제 마지막 가는 날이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늘 마지막 날이네.
네, 오늘 戻ります。 돌아갈 거예요.
니혼니, 아, 일본에 가는구나. 너무 슬프네.
今日短かったですね、今回は。
그쵸, 그쵸.
3日間しかなかっ
눈 깜빡할 새에 아또유마니
た。ね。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는 네.
지나가는데요. 아쉽네.
유유유.
가다가 뭐라도 살짝 먹을 수 있으면 먹고, 이제 뭐 공항 가는 것밖에 없어가지고.
응, 운전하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뭐. 아, 진짜 진짜 힘들지 않았어요? 운전 한국에서 하는 거?
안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チョコと塩パンを持って帰ります。
아, 그래요? 아이고, 근데 이거 오래돼가지고 맛이 없을지도 몰라.
괜찮아.
야, 맛 없을 것 같은데.
안 돼요?
아, 먹을 수는 있는데 맛이 없을 것 같아.
일단持って帰る。
아, 저렇게 또,
結局どっちも使ったっていう。
아, 사람들 오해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절대로 저는 여기 들어온 적이 없습니다. 혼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다 쓴 거예요.
<laughs>
왜 그 두 개 다 쓴 거야? 왜?
なんかお昼寝した時はこっち入れて、夜はこっち入れて。
だったよね、なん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それではレンタカーに乗りましょう。
レンタカーにお願いしていいですか？
はい、頑張って運転します。運転は嫌いじゃないので。
嫌いじゃないの？
うん、好きですよ。
偉いね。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それでは출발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잘한다, 리에야. 운전 어쩜 이렇게 잘하니? 못하는 게 뭐니?
못하는 게 없어요.
아, 못하는 게 없어, 리에는.
저. <laughs>
아, 여기서 여기다.
네.
어떻게 깜빡이도 바로 넣냐?
뭐?
나 외국에 와서 깜빡이 이렇게 바로 넣는 사람 처음 봤어.
어, 진짜요?
무조건 와이퍼 넣는데.
あんまり違和感ないです。その右に車が走ってるのが。
아, 아, そうなんだ。
でも、私のお母さんは、昔外国に住んでて、日本に帰ってきて運転した時に逆走しました。
うん。うん。うん。ああ、よくあるよね、それ。え、リエって昔そんなにいろんな国で住んでみたことって、やっぱりお家がお金を結構持っていらっしゃる。
おー、クロスです。
あ、
プジャーではないですね。
부자ではないの。
プジャではないと思う。まあ、日本の中ではプジャーかもしれないけど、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はは。
なんかなんて言うんだろう。普通の会社員です。
普通の会社員。
なんかその社長とか、その桁違いのお金持ちではないですけど、でも
うん。ああ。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すごい아버지가 너무すごいなんて言うんだろう。努力してる人で、あと、そのお父さんの生まれも良かったと思います。お父さんとお母さんの生まれ。
아, 그래요.
うん、お母さんは福岡の人なんで、まあ田舎の人ですけど、
약 300m 앞 홍대 입구역
어,
でも、その福岡の中で は別にそん な貧乏な暮らしをしてたわけでもないし、
방면 좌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そうなんだ。
うん、大学は東京に来てるし、
そうなんだ。
お父さんの方結構昔からね、帰国子女の人です。
あ、お父さんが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お父さんがそう、昔の帰国子女。どこに住んでたか。
じゃあその時代に帰国したってことは、本当にすごくない？
そう、おじいちゃんがだからすごかったの。
そ うなんだ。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そう。お父さんはイランとオーストラリアに住んでました。
うんうんうん。お父さんがじゃあ英語も結構ペラペラ。
そう、お父さんが。そう、だからお父さんは英語ペラペラで、その、お父さんが会社員になった時も、いろんな国に行くようになったんですよね。
うん。そうなんだ。
そう、おじいちゃんのおかげだと思う。だから結構。
내가 볼 때는 여기야. 이、こちら辺。もうこの辺ちょっと見て、帰る。
OK?
네가 이게 문제야, 리에야.
뭐.
방금도 봐. 혼자서 막 이렇게 찍는단 말이야. 이렇게 찍는다고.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봐봐. 이렇게 찍는다고 생각해봐, 리에야. 이게 아니라고. 너 채널이 약간 그런다고요.
<laughs>
너 채널 보면은 항상 이렇게 찍고 있단 말이야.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찍으라고요.
아무도 신경 쓰지 말고 찍고 있으니까.
어, <laughs> 이걸 항상 신경 써야 돼, 이 각도를.
미안해요.
27,800원 좀 결제 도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서박스입니다.
카메라 도니까 감사합니다 하는 것 봐.
携帯を向こうに持ってくのがなんか新鮮ですね。
아, 그래?
中でだって計算してくれるってことですもんね。
そうだよね。
カメラで。
そうそう。
それがなんか面白いなと思った、今。
そうなんだ。え、日本だったら。
決済端末を出してくれます。
あー、そっちが安全だね。まあ。
携帯取られることなんてないですよ。
そうだよね、そうだよね。
だから今ちょっとびっくりした。
あー、そうなんだ。
あ、持ってかれるんだ。
あ
네, 감사합니다. サンドイッチです。OK。
ー、オッケー。그래서 갑자기 자꾸 비보 온 줄 알고 일본처럼 자꾸 움찔움찔 하는 거예요. 日本と違うから。
なんか、確かに信号が4つあるから、矢印が出る。
そうそうそうそう。
あ、そういうことね。うん、車がいなくなったら行っていいのかなとか思っちゃった。
ああ、そうだと思ってるのかなと思って。
そうだと思っちゃった。
약 400m 앞 시속
줄까? 입에다 넣어줄까?
やだー。
50km 과속 신호위반
아니, 운전을 하니까 불편할 것 같아가지고 내가 도와주려고 하던 건데
미안하다. 아니야, 먹으면서 할 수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리에가 이렇게 싫어하는 얼굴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そん なことない。2日ぶりじゃないですか。
<laughs> 한국에서는 빵을 오른손으로 먹어야 돼.
うんね、思った今。こっちですよね。
그래야 왼손으로 하면서 이거 윙크를 할 수가 있어요.
500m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일본에서는 여러분 반대로 왼손으로 먹어야 됩니다. 그래야 오른손으로 운전하면서 깜빡이를 할 수가 있거든. 아유, 어떻게 이거 닦아줘야 되는데 이거 화면에 이쁘게 나와야 돼서.
음. 괜찮아요. 마지 마세요. 아니,やめて。
<laughs> 아니, 내가 뭐 그렇게 큰 잘못을 한 것도 아니고 닦아주겠다고 하는데도 이렇게 기겁을 할 수가 있나?
잠시 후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싫어. 이런 거도 귀여우니까 괜찮아요. 그대로 해주세요.
싫은 거를 표현할 때 한국말을 너무 빨리 잘해요. 그게 너무 나는 가슴이 아파. <laughs> 빨리 표현하고 싶은 거야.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너 <laughs> 필요 없다는 거를 빨리 얘기하고 싶은 거야.
이어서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올림픽대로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なんか思ったんだけど、レンタカーにはなんか水色のマークがついてるんです か？
가장 오른쪽
車のなんかドアになんか水色の、あ、そうそうそう。
水色のそのスポンジ。아, 그거는 주차했을 때 문을 열 때 옆 차에 쾅 부딪히니까 기스 나지 말라고 스폰지 붙여놓은 거야.
약 300m 앞 양화대교 올림픽대로 방면 오른쪽 방향.
아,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공항 왔어요.
공항이에요.
수고 많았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여기에 저울이 있어서 리에 나 갑자기 생각났는데 여기 리에 한 번만 서보면 안 돼? 立ってみちゃダメ?
いいですよ。
<laughs> 야, 핸드폰은 왜 꺼내는 거예요?
少しでも減らそうと思って。
<laughs> それぐらいくらいな。
え、もともとでも45だったんですけどね。
あ、今服も全部着てるし、
服着てても48になるかな。
いっぱい食べたじゃん。
ちょっと増えました。じゃあ、12.4。全然余裕ですね、ほんと。
全然ですね。 내일부터는 그럼 이제 회사 나가는 거야?
うん、明日からは출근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피곤하겠네 또.
괜찮아요.
괜찮아요?
내일은 가능하면 집에서 리모트 워크 하고 싶어요.
아, 그러네. 4일 동안 진짜 너무 고생도 많고 감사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했어요.
조회수가 잘 나오면 다음번에도 또 와주시기를 바라면서 초대할게요, 제가.
제발 나올 수 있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진짜.
네. 근데 그보다 뭔가 재밌게 見てくれたら嬉しいです。
아, そうだね、そうだね。
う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재미있으시면 코멘트 꼭 해주세요.
아, 좋습니다. 뒤로 가세요.
들어가세요.